디아블로 이모탈 반응이 어... 폭망한 이유.
Hello, motherfucker.
이천십팔 년 십일월 블리자드 최대 게임 행사인 블리즈컨에서 디아블로 시리즈 차기작이 공개되었습니다. 디아블로는 블리자드라는 기업이 존재하기 시작한 초기 시절부터 전통 프랜차이즈로서 그 명성을 수년간 전세계 게이머들에게 날렸습니다. 엠엠오알피지 형식의 이 게임은 던전을 돌며 적들을 사냥하고 전리품을 획득하고 레벨업을 통해서 더욱 강해지는 캐릭터를 육성하는 시스템을 악마들로부터 세계를 지켜낸다는 세계관 설정 안에서 매우 자연스럽게 적절하게 구현해내어 유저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가져다 주었다는 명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위대한 명작의 차기작이자 다음 이야기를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도 애타게 기다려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올해 디아블로 소식통을 통해 블리자드는 새로운 무언가를 보여드릴 수 있겠다는 기대감을 남기는 떡밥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Greetings, heroes. I'm Community Manager Brandy Campbell, also known as Nevalistis. On behalf of the Diablo team, welcome back to Sanctuary for our newest season. That the forges here at Blizzard are burning hot, and we have multiple Diablo projects in the works. Some of them are going to take longer than others, but we may have some things to show you later this year, later this year, later this year.
디아블로 쓰리가 출시된 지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이천십팔 년 지금 디아블로 매니아는 물론 블리자드의 프랜차이즈 피씨 게임 신작에 목말라 하던 유저들이 분통을 터트리는 일이 설마 했는데 아 정말로 일어났습니다. 블리즈컨 이천십팔에서 가장 마지막에 진행된 디아블로 세션, 바로 이곳에서 말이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디아블로 이모탈, 즉 디아블로 M격의 게임을 공개합니다. 이렇게 공개된 똥모탈은 디아블로 투에서 쓰리로 넘어가는 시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Do you guys not have phones?
Yeah, you guys all have phones, right?
That, Everyone's got a phone. You can play your tablet too.
안드로이드와 애플 아이오에스에서 구동할 수 있는 모바일 독점 플랫폼에만 출시하겠다는 의지를 비추었으며 블리자드 자체 개발이 아닌 중국의 게임사와 협력했다는 사실이 공개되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관람객들은 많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Uh, no, it's, it's a it's a fully, uh, fully fledged, uh, Diablo experience on, on mobile, which everybody will get to play, and hopefully which will bring new heroes to Sanctuary, as well as welcoming our community back into it, and something we're very excited about.
게임 스토리나 플레이 방식, 환경 이런 건 다 둘째치고 사람들이 기대했던 디아블로 포, 즉 똥쓰리를 잇는 차기작이 아니었다는 점에서 첫 번째로, 중국 게임사와 협력하여 만든 순수 블리자드 게임이 아니라는 사실에 두 번째로, 피씨 버전은 출시 계획이 전혀 없다는 것에 세 번째로 실망하게 됩니다.
I should say we're super excited about Diablo Immortal. We brought, uh, Diablo to consoles, P C, Xbox, PlayStation. Uh, we're gamers.
어 그래 계속 웃어.
Everyone at Blizzard is gamers.
어 자, 자연스러웠어. 어.
We play games on all platforms, and we're really excited about making a new Diablo game for mobile.
당시 현장에 있던 관람객들은 모두 거짓말이라고 믿고 싶을 정도로 충격에 휩싸였죠.
And the other thing is,
여기에 메인 발표를 맡은 와이어 챙은 이런 말까지 던집니다.
the other thing to keep in mind is that every time we've launched a new Diablo game, especially on a new, uh, uh, sort of on a new format, on a console, every time we've improved the experience and we brought that back to all the other versions of Diablo.
여러분들 폰 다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애시당초 기대했던 차기작 디아블로가 아니었고 모바일 독점 출시라는 점에 대해 유저들은 엄청난 실망을 했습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의 총괄 프로듀서인 앨런 에드엠은 인터뷰에서 블리자드 팬들이 생각하는 디아블로 이모탈의 반응은 그렇게 부정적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So when we went on console, we brought things back on P C, we then improved both of them. The world of Diablo is vibrant.
또 이런 반응을 보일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This is one of the best times to be part of this community, and I think the future is, while not bright because Sanctuary is bleak,
적어도 게임성이나 스토리만큼은 자신이 있는 듯이 말했는데요.
Future for you is going to be awesome.
글쎄요, 모바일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것에는 매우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Uh, All right, we have about we have time for about one or two more questions.
일단 블리자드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오니 평균 이상의 재미를 기대할 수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블리자드는 디아블로 팬덤의 요구와 수요 예측을 잘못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No, we have time for one question. One gotta be fast.
결국 이번 블리즈컨에서의 반응은 무언가 거대한 차기작을 연상케 만드는 영상을 소식통에 공개했고, 올해 블리자드 씨이오였던 마이크 모하임, 즉 마사장님이 퇴사하기까지 했으니 매우 뜻깊은 자리인 만큼 새로 공개될 디아블로 소식은 디아블로 포 피씨 버전이지 않을까라는 기본적인 추측과 함께 설마 디아블로 M이 나오겠나 하는 루머 이미지까지 돌아다니게 되어 커뮤니티는 디아블로 포 출시를 기대하는 분위기로 이끌려졌고, 블리자드는 디아블로 이모탈 공개로 유저들을 실망시키게 됐네요. 현재 디아블로M 관련 영상을 살펴보면 배틀필드 파이브 트레일러보다도 심각한 좋아요 싫어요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리자드는 무엇보다도 블리자드의 충성심이 높은 유저들로 구성된 디아블로 팬덤층에 대해 좀 더 신경 써주고 그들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정말 명작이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높은 퀄리티의 디아블로 이모탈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마사장님 은퇴하시는 이런 뜻깊은 행사에서 말이야.